안녕하세요. 캐나다 밴쿠버 비이어 이민 컨설팅의 공인이민 컨설턴트 알렉스 김입니다. 저는 물론 지금 캐나다가 아니긴 하지만 <clears throat> 아직까지 미국에서 출장 중이고요. 아, 좀 일이 좀 길어져가지고 다음 주까지는 제가 볼일 보고 미팅할 게 많아서 아직까지는 <laughs> 미국에 있습니다. 아, 그래도 follow up 열심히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 세상에서 자기가 하고 있는 이 영역을, 의 우물을 벗어나서 뭔가 새로운 일을 한다는 건 큰 용기와 <laughs> 결심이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부딪히고 매일매일 싸우고 매일매일 감정의 up down을 겪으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뭔가 새로운 것들을 여러분들에게도 짠하고 금세 보여드릴 수 있는 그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각설하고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뭐 특별한 어, 뉴스가 없었기도 했고요. 캐나다 총선 때문에 캐나다 이민법에 대한 뭔가 변경 같은 게 거의 다 멈췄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expressentry도 역시나 추첨이 엘엠아이에이 점수가 빠지고 난 다음에 뭐 피엔피만 있었고, 그래서 이제 항간에 얘기가 도는 거는 아, 이 expressentry 엘엠아이에이 job offer 점수가 없어지면서 뭔가 이 시스템으로 아직까지 부하가 걸린 거 있는 거 아닌가. 이게 시스템에서 추첨을 못할 정도로 아직까지 정립이 안 된 게 아닌가라고 하는 우려가 있었습니다만, 그 우려는 역시나 총선이 끝나고 나고 결과가 짠 드러나고 난 다음에 오월 일일이 되자마자 발표가 됐습니다. 오늘 오월 일일 지금 저희 시간으로는 다섯 시인데요. 밴쿠버 시간으로는 세 시지만 한 한 시, 열두 시 정도 점심때쯤인가 올라왔던 것 같아요. 드디어 기다렸던 Education 파트의 category based 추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Education 추첨이 있었고요. 물론 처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점, 저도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처음 번이기 때문에 점수가 그렇게 낮지는 않을 거고 얼마의 인원을 뽑는가에 따라서 판가름이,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라고 했었죠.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씨이씨가 일월 이십삼 일 날 오백이십칠 점이었고, 아, 일월, 이월 오일 날 오백이십일 점이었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French하고 Provincial 피엔피만 뽑다가 드디어 오월 일일 오늘 Education Account Occupation으로 category based 추첨이 있었습니다. 이게 사백칠십구 점으로 추첨이 있었고 invitation은 그렇게 많이 날리지는 않았어요. 딱 천 개 날렸어요. French language를 카테고리 뽑을 때 사천 개, 칠천 개, 육천 개 날리는 거와는 다르게 꼴랑 천 명. 그 전에 이제 있었던 category based를 보면 헬스케어 삼천 명, 그 다음에 French 팔백, 뭐 카테고리 trade 천팔백 이 정도였는데 점수들이 급격하게 오르는 이천이십오 년에 뽑은 것 치고는 천 명밖에 뽑지 않았으면서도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은 꼴랑 천 명 뽑았는데 사백칠십구 점이 최소 점수라는 거죠.
어, 그렇다는 건 생각했던 것보다 엘엠아이에이 job offer 점수의 이 제거가 category based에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도움을 준 건 아닌가. 사백칠십구 점이면 물론 사백칠십구 점도 생각보다 낮은 점수는 아닙니다. 엘엠아이에이를 없이도 내가 경력과 영어와 학력 점수만으로 expressentry를 들어갔을 때 사백칠십구 점이라는 점수는 쉽게 맞을 수 있는 점수가 아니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천 명밖에 안 뽑았고 점수는 아직까지 위에서 매달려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뽑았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업데이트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점수 분포도. 점수 분포도도 오늘이 몇 요일이야? 오늘이 목요일이죠? 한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음, 그때쯤에 점수 분포도가 사월 이십칠일 걸로 발표가 됐었어요. 그 전에 했었던 점수 Express Entry의 점수 분포도 비교가 있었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게 사월 십삼일께 최근 거였는데 사월 십삼일 이후로 별로 지나진 않았네요. 사월 이십칠일부로 또 이제 씨알에스 distribution 점수 분포도가 있었고 제가 붙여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그렇게 큰 차이는 많이 없어요. 어, 사백오십일 점에서 오백 점 사이에 있는 지원자 수이 칠만 이천 명 현재 있고 사공일에서 사오공에 있는 친구들이 육만 팔천 명이 있고요. 이제 이걸 사월 십사일, 사월 십삼일 걸로 비교를 해보면 많이 늘진 않았어요. 사백오십일 점에서 오백 점 사이에 있는 친구들은 꼴랑 천 명 정도 늘었습니다. 그럼 이제 천 명 정도 늘은 거에서 오늘 발표가 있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또 천 명이, 천 명이 사백 얼마야? 사백칠십구 점으로 이제 솎아지겠죠. 그런 친구들은 전부 다 오늘 영주권 신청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사백칠십구 점이면 또 한 번 추첨을 했을 경우에 점수는 여전히 천 명밖에 안 뽑았으니까 더 뽑을 때는 점수는 더 떨어지겠죠. 만약에 여기서 점수를 invitation issue가 삼천 개를 했는데 사백칠십구 점이었다 그러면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아요. 하지만 천 명밖에 안 뽑았지만 사백칠십구 점이었으니까 앞으로 계속적으로 뽑아 나갈 때 사백칠십구 점의 점수는 조금씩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Education이 드디어 시작을 했으니 이제 씨이씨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새로 생긴, 아, 새로 생긴 건 education이지만 <laughs> 이제 trade 쪽도 다시 한번 진행을 하지 않을까. 어, 여러 번 오월 달부터는 슬슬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람의 예상을 뒤엎고 결국 캐나다 총선은, 조기 총선은 다시 한번 자유당의 긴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정, 어, 정당을 떠나서 누가 맞고 누가 옳다 한쪽의 정당에 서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다만 이제 그래도 작년부터 지금까지 어, 기존의 자유당이 두 번의 정권을 잡고 캐나다의 정책에 대한 변화, 이민에 대한 결과, 지금 현재 housing problem부터 물론 전적으로 자유당의 잘못이라고 보기 힘들죠. 뭐 전 세계적의 경기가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이제 돈 풀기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으니까. 다만 이제 사람들이 바랬던 건 이번에 보수당 정권의 폴리에브를 통해서 뭔가 획기적으로 한 번은 변화를 노려볼 시기가 아닌가라고 얘기가 많이 되었지만 결과는 또 뚜껑을 열어보니까 정반대로 물론 트럼프가 불을 지른 격도 있죠. 마크 카니 총리가 되긴 했고 그러면서 총선이 끝나고 나서 마크 카니 총리가 확정이 되고 곧바로 또 이제 이민 정책에 대한 방향에 대한 뉴스가 나왔잖아요. 전체 인원의 오 퍼센트, 전체 인원의 칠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이십칠 년까지. 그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글을 쓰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올리려고 했던 찰나에 오늘 Express Entry가 먼저 추첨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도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은 일단 오월 일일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시작된 Express Entry의 추첨을 앞으로도 더 기대해보지, 아, 뭐지? 기대돼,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서둘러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는 또 다음 소식 있으면 정리해서 아, 이제 앞으로 자유당 정권의 어떤 이민 정책이 진행이 될지에 대한 내용 찍어서 조만간 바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